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매매하고 있는 고선생입니다. 직접 매매하고 있다는 거. 자, 오늘 리플 들어갑니다. 직접 매매라는 것은 제 계좌 다 오픈하죠? 예, 다 까고 합니다. 다 까고요. 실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매매할 건 없어요. 지금 리플을 매매한다는 거는 그 사람은요, 예, 거짓말하는 겁니다. 왜 리플을 매매합니까? 리플 매매할 필요 없죠? 도지 매매합니까? 할 필요 없습니다. 시바 매매합니까? 할 필요 없어요. 시바까지도. 지금 얘네들은 모아야 되는 시즌, 그냥 쌓아놔요. Accumulation. 그냥 축적, 축적. 지금 축적하는 시즌이지 매매하는 건 따로 있어요. 매매하는 건. 지난 영상에서 이제 제가 실계좌 오픈하면서 크로노스 가지고 제가 이제 매매했죠. 밈코인 크로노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점과 고점 제대로 잡아가지고 여기 한 270% 정도 제가 수익 낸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보시죠. 한번 봅시다. 아, 맞죠? 예. 270% 6일 만에, 일주일 만에 지난주에 제가 같이 여러분들과 실계좌 오픈하면서 핸들링 해가지고 수익 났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좀 제가 영상에서 다 보여드릴 거고, 또 하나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 밈코인 요거 폭등 랠리 나옵니다. 뭐 지금 당장 나온다고 하면은 아니겠지만 언젠가 이게 0.00001달러인 이게 1원이 될 수도 있고요, 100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생이 완전히 180도 달라지는 겁니다. 비트코인으로 대박 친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제가 좀 갖고 있으니까 상단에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딱 보내십시오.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면 보이시죠? 베이비 도지코인 무료로 지급할 거니까 일단 계좌의 한쪽 구석탱이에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잊고 계십시오. 그건 그냥 갖고 계시라는 거예요. 예, 드릴 때 가져가라는 거죠. 나중에 이거 가격 오르면 주고 싶어도 안 줍니다. 제가 굳이 뭐 줄 필요 없죠. 아무튼 제 영상 구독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 한번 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들 알차게 다 있으니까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예, 많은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리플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포트폴리오 공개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실제 팩트입니다. 실계좌고요. 트론, 비트코인, 도지코인, 솔라나, 시바이누 전부 다 수익들 빠방하게 가져가는 거. 특히 도지는 188%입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수익 내셔가지고 포트폴리오 가져가시면 되세요. 한 11억 정도 됐고요. 수익 지금 한 4천 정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신규로 또 하나 들어갑니다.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하나 지금 골라놨고요. 요거 함께 들어갈 거니까 함께 들어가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거기다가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처럼 보시는 실계좌 같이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함께 하실 분들만 접속하셔서 하시고요. 새로운 히든코인 매수 조만간 들어갈 거니까 함께 하실 분들 상단에 개인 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다른 가상자산 내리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왜 리플만 올라가냐? 왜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안 올랐기 때문에. <laughs> 너무 단순하죠. 안 올랐기 때문. 후발주자입니다. 죄송한 얘기죠. 후발주자. 왜 후발주자라고 말씀드렸죠? 네, 일론 머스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리플 XRP는요, 일론 머스크가 아니에요. 브래드 갈링하우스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요, 안타깝지만 해리스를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그걸 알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그래서 결국엔 다른 사람이 집 지어놓은 거에 대한 그늘을 그냥 어부지리로 들어가는 형태가 돼버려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슈퍼 폭등을 위해서는 DOGE라는 효율 부서가 등장이 돼야겠죠. 여기에 이제 수장이 일론 머스크입니다. 물론 다른 분도 계시지만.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대놓고 올릴 거예요. 근데 얘만 올릴 수는 없잖아요. 뭔지 아시죠? 내 거를 올리기 위해서 주변 거를 같이 올려줘요. 전체적으로 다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올라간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내는 작업을 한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작업이 바로 트럼프가 공약했던 SEC 의장을 정리하는 겁니다. SEC 의장이 정리가 되면 규제가 완화가 되겠죠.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그렇죠? 많이 귀찮겠죠. 특히 리플의 경우에는 뭐 4년간 괴롭혔다가 최근에 또 항소까지 해가지고 추가 4년이 더 등장하고 있는 아주 최악의 상황인 거죠. 그렇죠? 자, 그렇게 때문에 지금 SEC의 힘이 빠졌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리플이 실은 더 수혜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도지가 진행을 함에 있어서 누구를 한다? ETF를 끌어들인다. 누굴 통해서? 블랙록과 JP모건과 골드만삭스와 같은 글로벌 금융 투자 회사들이 ETF를 진행한다. 그러면 도지가 ETF 진행하는데 리플은요, 사실상 시장에서는요, 리플이 더욱더 우수하다는 건 다 알고 있어요. 뭐가 우수하죠? 더 빠르다, 그리고 더 싸다. 그리고 많은 은행들에서, 전통 금융시장인 은행들에서 리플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CBDC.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트럼프로 완전히 쏘여졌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면 SEC 소송이 종결되면서 오히려 리플이 더욱더 강하게 상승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하지만 앞서 일론 머스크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도지코인 관련된 뭐 시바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먼저 올라간 거예요. 먼저 올라갔다는 얘기는 나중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나중도. 올라가서 지금 어떻게 했죠? 살짝 꺾였죠? 살짝 꺾였습니다. 그러면 뒤에 진짜가 쓱 등장하는 겁니다. 쓱.
그게 바로 XRP다. 그게 바로 리플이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다른 코인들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상승의 모양을 조금 더 세게 나타낸다. 즉, 덜 올랐다. 그리고 이제 오를 차례이다. 그 얘기는 이제 많은 고래 형님들께서 리플의 축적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리플이 이제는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서 제가 또 제 계좌를 오픈했는데 그 계좌를 통해서 보세요. 축적해서 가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번 주 제가 밈코인 중심으로 해서 크로노 매매한 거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이렇게 저점 기준에서 약 270% 먹은 거 보여드렸어요. 이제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또 매매 이번에 또 타점 잡아서 들어갑니다. 같이 가실 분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상단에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뭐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계속 뭐 목이 아파서 저도, 그죠? 종목이라고 아무튼 보내주시면은 크로노와 같은, 이번엔 달라요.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니까 그렇게 해서 매매하는 거 실시간 포트폴리오 아까 보셨으니까 그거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상단에 보이시면 베이비 도지코인 보이시죠? 예, 베이비 도지코인 무료로 지급할 거니까 역시 접촉해 주시면 되겠고요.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2024년도 10월 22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도 받으셨고 뭐 다 받으셨죠. 보시다시피 진짜 제 계좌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일단 얘네들은 쌓아놓고 가는 겁니다. 얘네가 메인이고 주축이고 얘네를 굳이 뭐 이렇게 건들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히든 코인을 가끔씩 집어넣습니다. 지난번 이제 크로노스를 가지고 큰 수익을 냈는데 그런 것처럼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내일 아마 이번 주에 또 새로운 들어가려고 해요. 코인을 강력한 걸 말이죠. 그 코인은 일단 솔라나 계열 쪽의 밈코인이고요. 지금 밈코인 전성시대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코인을 중심으로 제가 또 다시 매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게 뭐 거의 진짜 매매가 너무 잘 되고 있고 보시다시피 제 계좌를 오픈할 정도로 모아가는 방법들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할 건지 아니면 짧게 갈 건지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같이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안정적으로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예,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거는 트럼프랑 섞인 거 솔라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나올 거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 주시고요. 함께 하시죠. 예, 함께 하세요. 함께 하실 분들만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놨잖아요. 예, 7651-7973번, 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제 계좌와 같은 거 그냥 돈 복사해 드릴게요. 예, 같이 한번 트레이딩 하면서 또 매매 공유할 준비 다 됐으니까 모든 것을 무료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희망을 가지시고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고선생 여기까지 하고요. 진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것을 말씀드리면서 고선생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감사드립니다.